네시칼럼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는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에 위치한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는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이 할 수 있는 것보다는 그렇지 못한 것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 속에서 실망하고 때로는 낙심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현재와 미래를 위해 기도할 것을 권면하고 계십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이 절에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주변 환경에서 수많은 장애물들을 만날 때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주님을 믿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위기의 순간 속에도 하나님께서는 풍성하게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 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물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한 깜짝 놀랄 만한 미래를 준비하신다 해도 그 미래가 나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분명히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더욱 부르짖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주인 되시는 거룩하신 예수님, 그 아름다운 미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나의 삶에서 풍성한 열매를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을 품은 기도를 드려야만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간절히 믿는 사람만이 끈질긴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에서 팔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개인과 가정, 교회, 직장, 사업 모든 현재와 미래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철저히 내려놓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온 힘을 다해 뜨겁고 끈질기게 기도하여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내 인생에 더 나아가 우리나라와 민족 복음화와 세계 복음화를 위한 선교지 도처에서 성령과 말씀을 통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체험합시다. 우리가 전심으로 하나님께 구할 때에 내 것이 됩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온 마음으로 하는 일은 내 생각과 마음과 성품과 내 힘을 다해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힘을 다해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하는 것이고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지극히 작은 사람, 보잘것없는 이에게도 진정한 사랑으로 다가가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의 사람은 불의를 버리고 거짓과 미움과 교만, 이기적인 욕심, 게으름도 버리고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영적인 일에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간절한 기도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통해 놀라운 성령의 능력으로 영적인 승리의 일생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소중한 존재임을 기억하십시오. Remember, you are so precious in Jesus Christ.
네시칼럼 지금까지 심곡제일교회를 담임하시고 한국문인협회 시인으로 활동 중인 최선 목사님의 칼럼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공삼이 육백육십사 국에 육천백칠십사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